오늘은 사무엘상 십육 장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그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 왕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번에 이제 살펴보았고요. 이제 그 지는 해, 그러니까 사울 왕이 이제 그 시기가 다 하고 그 다음 왕이 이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어, 다윗 왕인데요. 어, 다윗이 왕이 되기까지 어, 정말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었죠. 그리고 정말 아름답게 준비된 모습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사무엘상 어, 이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장에 보면 사무엘이 이제 다윗을 어, 찾아가서 기름을 붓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음, 다윗의 집에 가서 육 절 보니까 그 집안에 음, 이새의 아들 집안에 그 엘리압을 보고 나서 마음이, 와, 이 사람이 어, 과연 하나님이 이렇게 용모가 출중한 자가 있으니 세우시겠구나라고 어, 마음을 탁 먹었어요. 이전에 사울 왕처럼. 근데 칠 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음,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마음 중심을 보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고, 때문에 어, 다윗의 형제들, 형부터 형, 첫째 형부터 일곱째 형까지 다 그 사무엘 앞에 지나갈 때까지도 하나님은 어, 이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고, 사무엘이 또 다른 아들이 있느냐 그랬을 때 어, 지금 어, 양떼를 지키고 있는 막내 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른 사람 아들들은 다 이렇게 섰는데 어, 다윗은 어, 양떼를 지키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윗의 이제 위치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 찬양이 들려오니까 저쪽으로 제가 마음이 지금 뺏기는데, 예. 어, 그래서 이제 그를 데려와서 보니까 십이 절에 보니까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그래서 머리카락이 붉고 얼굴이 아름답다. 영적인 아름다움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십삼 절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기름을 부어서 성령님이 크게 역사하는 그런 다윗이 되었던 거죠. 이런 일은 사울 왕은 몰랐어요. 자, 십사 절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그래서 우리가 이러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을 저버린 결과는 결국 여호와의 영이신 성령님이 떠나가고 악령이 그를 어, 번뇌하게 하는 어, 이런 인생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그 보면 음, 되게 이제 믿음을 뭐 이렇게 지키다가 이렇게 말을 해야 될까요? 교회 생활 열심히 하다가 어, 떠나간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예. 근데 이제 늘 마음이 그러는 건 우리의 열심과 어, 우리의 또 뭐 헌신 이런 걸로 주님과 관계를 맺으면 우리는 어떤 상황이 되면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고 어, 하나님의 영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늘 목회하면서 강조하는 것이 뭐냐면 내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가 되게 하라. 마음과 마음을 서로 헤아리고 이해하고 어, 그런 음, 관계를 맺는다면 어떤 상황이 와도 어, 그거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우리가 늘 어, 기억을 해야 됩니다. 어, 하나님의 마음과 나의 마음이 하나로 묶여있는 그런 자가 되어야 어, 우리가 이런 결론을 어, 맞이하지 않게 될 거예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하라. 얼마나 인생이 불쌍해요. 그래서 그 악령을 쫓아내기 위해서 마음의 평안을 주기 위해서 사람들이 추천을 했는데 누구를 추천했냐면 다윗을. 어, 다윗이 시골 동네에 살았잖아요. 베들레헴에. 얼마나 음악 실력이 이게 수금을 타는 이 실력이 예, 얼마나 이게 잘했으면 그러니까 뭐 이렇게 사자 양떼로부터 사자가 와도 사자한테로부터 지켜낼 수 있는 그런 어, 무용도 있었고 어, 또 하, 잔잔하게 음악을 켰을 때 사람들에게 평안을 끼칠 수도 있었고. 그래서 다윗은 광야에서 그 천하디 천한 어, 목동 생활을 하면서 불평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것들을 마음껏 개발해서 음악이면 음악, 그리고 이렇게 무, 무예면 무예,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거면 묵상하는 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준비된 자를 하나님께서 예, 네, 준비된 자를 하나님께서 어, 찾으셨다는 거. 방금 찌지직 소리는 왜 난지 모르겠습니다. 네, 잘 모르겠어요. 자, <laughs> 네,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십칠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그 이스라엘이 이 블레셋과 어, 전투를 치르게 되는데 어, 이 절의 배경이 나옵니다. 엘라 골짜기에서 이제 서로 양쪽에 진을 치고 전쟁을 하게 되는데 사 절 두 번째 줄 보면 이번에는 좀 전쟁의 특이사항이 그 블레셋의 대표 장수가 와가지고 어, 일 대일로 한번 해보자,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블레셋의 대표 장수가 누구였다? 바로 골리앗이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리고 사십 일 동안 모욕을 하는데, 야, 너희들이 하나님 믿어? 그럼 나와봐. 한번 싸워봐. 아이고, 뭣도 아닌 것들이 깝죽거리고 있어. 한번 나와봐. 나랑 싸울 놈. 막 이런. 절대 사십 일 동안 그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하고 어, 막 저주를 퍼부어도 무서워가지고 아무도 나오지 않았다는 거죠. 이때 이제 다윗의 그 친형 세 명이 전쟁터에 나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심부름을 보냈죠. 잘 있는지 확인하고 와라. 그래서 다윗이 와가지고 이런 상황을 보니까 어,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십육 절 세 번째 줄, 이 할례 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 어, 그래서, 그래서 어, 요 부분이 이제 사울 왕에게 나중에 이제 들어가고요. 귀에 들어가고 이십팔 절 형들을 맞이했는데 이십팔 절 네 번째 줄, 나는 네 교만함과 어, 그 다윗이 지금 찾아왔잖아요. 고마워 아두 아우 이래야 되는데 전쟁터에 찾아왔으니까 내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이렇게 형들 세 명이 말을 했거든요. 왜 그랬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음. 적어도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왜요? 직접 눈으로 봤어요. 막내 다윗에게 기름 부음이 있었다는 거. 어, 사무엘부터. 그러니까 이거는 어, 자기 그 다윗한테 기름이 부어진 거, 막내한테 그래진 거에 대한 기분 나쁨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나중에 이제 조금 이따가 요나단 보겠는데, 하나님이 선언하신 지위에 있으면서 언제든지 나보다 더 올라간 사람을 축복해 줄 수 있고 응원해 줄 수 있잖아요. 근데 적어도 다윗의 큰형, 첫째, 둘째, 셋째 형은 그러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윗한테 막말을 쏟아내고 있는 거야. 이래 막 이러면서, 예, 다윗의 마음이 참 아팠겠죠. 자, 아무튼 그 다윗의 말이 사울 왕의 귀에 들어가서 데려와 봐라 이랬더니 너무 이제 저만, 저만한 거죠. 어, 키도 별로 안 크고, 예, 작고라고 말 안 했습니다. 별로 안 크고, <laughs> 예, 안 크고 그냥 눈이 이렇게 쌍꺼풀 져가지고 동글동글 해가지고 그냥 선하디 선하고 막 착하디 착하고 막 싸움을 아예 할 줄 모르는 것 같은 그 다윗이, 예, 다윗을 보는 순간 사울 왕이 좀 마음이 흔들렸지만 그래도 나가서 싸워온다고 하니까 예, 이제 싸우라고 하죠. 자, 삼십육 절에 보니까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리까 그가 그 짐승이 하나같이 되리이다. 엄청난 귀한 모욕, 어, 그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죠. 그래서 사울은 자기의 갑옷을 벗어줬지만 다윗은 그것을 거절하고 시내가에 가서 몇 개 돌멩이 다섯 개를 주워서 옵니다. 그리고 자기한테는 가지고 있는 물매가 있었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사진 보여드렸잖아요. 손가락 하나에 끼고 이렇게 되면 이게 축소판은 우리 그 눈 이렇게 딱 눈 아프신 분들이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그걸 길게 생각하시면 돼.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돌 넣어서 돌리다가 예, 한, 한쪽을 이렇게 넣음으로써 돌을 앞으로 나가게 하는 게 있는데, 아무튼 다윗과 골리앗이 드디어 일 대일 예, 딱 섰습니다. 그래서 골리앗이 그 모습을 보고 너무나 웃겼죠. 막대기 하나 들고 나오니까 어이가 없었죠. 나는 키가 이 미터 팔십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갑옷 무게만 해도 오십 몇 킬로인데 어, 창틀은 얼마나 무거운데 저 조그만한 것이 어, 나오고 싸운다고 기가 차는 거잖아요. 그때 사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사십칠 절 보니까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이러면서 빨리 달리면서 사십구 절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에 치매 돌이 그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막 이런 이야기가. 그래서 결국 다윗이 여러분 그 골리앗을 이기는 건 여러분 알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시간에 한번 뭘 적용을 했으면 좋겠냐면 사십오 절 말씀을 좀 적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거 만지면 막 튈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좀 찌지직 소리 나도 그런지 아시고, 예, 가지고 <laughs> 여러분 참 주무시기 힘드시겠어요? <laughs> 예, 하나님은 제 편이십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사십오 절 말씀을 우리가 적용을 해보면 우리한테 그래요. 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감동을 받아요. 우리는 주일을 통해서 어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에 그렇지 하고 감동도 받고 그래야지 이렇게 해요. 근데 정작 정작 영적인 싸움에서 세상과 나와서 싸울 때는 최신식의 칼과 창과 단창을 들고 내가 싸워 이겨보겠노라고 허세를 부린 골리앗의 모습이 우리에게 더 많다는 거죠. 그러잖아요. 우리가 말씀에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사십오 절 말씀처럼 다윗의 고백처럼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살아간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간다 하고 있는 거 없어. 그냥 예, 물매하고 돌 다섯 개야. 그리고 그대로 나아가서 세상과 맞짱 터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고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에 감동을 했는데 세상 사람들의 문화와 이런 거에 막 그 뒤처지면 왠지 안 될 것 같고 그런 사고방식에서 내가 떨어져 나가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불안감 때문에 오히려 세상 것들로 더 무장을 하고, 예, 더 갑옷을 만들고 이래가지고 그걸로 싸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순수하게 믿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정말 단순하게 믿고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어, 저는 누구든 간에 어, 그 사람의 모습을 보았을 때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느껴지고, 우와, 하나님이 저 사람을 어떻게 쓰실지 기대가 되는 그런 사람들. 우리 뭐 여기 다음 세대도 있지만 청년들도 있지만 어른들도 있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을 만났을 때 전 가슴이 뛰더라고요. 가지고 진짜 너무 기대가 되고, 와, 그리고 부럽기도 하고, 그리고 내가 절대 져서는 안 된다, 어, 이런 마음을 갖고 또 믿음의 연단을 또 스스로 하고 막 그래요. 근데 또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을 믿고 매주 신앙생활을 한다고 이렇게 하는데 세상에서는 미안합니다, 골리앗도 아닌 골리앗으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지 않나 좀 생각을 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십칠 장 사십오 절 이 다윗의 고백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야. 그리고 믿음으로 믿음의 돌을 던졌을 때, 예, 상대방 진영의 이마에 돌이 박혀버렸잖아요. 예, 띵 맞고 떨어진 게 아니라 박힐 정도의 강력한 내 믿음의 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런 다윗의 모습을 어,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 흉내 따라가기 이제 그런 거 그만하게요. 그런 거는 어, 어차피 우리는 세상 못 따라가요. 왜냐하면 어, 이렇게 교회에 몸을 담고 있어서 세상 따라가려면 힘들어. 어, 그래서 우리가 다윗의 믿음으로 좀 살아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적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팔 장으로 넘어갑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드디어 누가 나옵니까? 아, 요나단이 나옵니다.
다윗의 첫째, 둘째, 셋째 형하고는 다릅니다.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돼요. 여러분 요나단이 지금 왕자인 거 아시죠? 예. 그리고 다윗은 저기 시골, 예, 별로 그냥 뭐 별 뭐 특이한 뭐 그런 가문도 아닌 집안의 막내 아들, 양치는 소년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요나단이 다윗을 보자마자 마음이 하나가 돼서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다 그랬어요. 이유가 뭐예요? 사십오 절, 사십칠 절에 그 고백이 자기가 했던 고백하고 동일시되고, 오히려 다윗의 고백이 왜 그러냐면 자기 이제 자기도 예전에 그 싸울 때 어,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사람이 많고 적음에 있지 않다라고 귀한 고백했지만 전쟁, 이번 전쟁에서는 골리앗을 보고 나오지 못했단 말이에요. 근데 다윗은 더 어린데도 나왔단 말이에요. 나이가 스무 살 이상 차이가 났는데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요나단이 뭐 자기 젊었을 때 그 믿음에 살아있는 것을, 살아있는 믿음을 보면서 다윗을 어, 한 마음으로 사랑했다는 거죠. 와, 그래서 우리가 요나단 같은 마음을 이렇게 우리가 품어야 됩니다. 자, 삼 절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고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추워서 벗어준 게 아니잖아요. 예? 여러분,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랬다. 자기의 모든 왕자의 신분에 이런 것들을, 예, 해가지고 벗어가지고 누구를 입혀줘요? 다윗을 입혀주는 거야. 너야말로 이스라엘에 꼭 필요한 왕이 돼야 된다. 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네가 선포하고 그 믿음으로 세상의 적들을 물리치는 너야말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자격이 있다. 나는 아닌 것 같다. 어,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우리가 다윗의 첫째, 둘째, 셋째 형, 그리고 지금의 요나단, 어, 비교해 보시면 우리가 어떤 위치에 있어야 되는지 늘 하나님이 선언하신 지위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 절에 보면 사울 왕이 다윗을 집으로 보내기를 싫어했어요. 의외로 싸움을 잘했거든. 그래서 두 번째 줄 보니까 군대에 뭘로 삼았다? 장으로 삼았다. 그러면 우리, 우리 표현으로 하면 국방부 장관 된 거죠. 그래가지고 전쟁을 하는데 가는 곳마다 이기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성읍에 돌아오는데 칠 절 여인들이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있는 그대로 노래를 하죠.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다. 어, 정말 맞는 말 했는데 사울 왕이 요나단이진 않잖아요. 그래서 사울 왕이 시기가 났죠. 주목해서 봤더라 이래요. 주목해서 봤더라. 때가 되면 죽여버려야겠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사울 왕이 자기 딸 미갈이 있는데 사위로 다윗을 주죠. 아예 밑으로 그냥 심어버려야지 차라리 편하겠다 이런 마음이 들고, 자, 십구 장으로 넘어갑니다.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때가 되니까 어떻게 뭐라 그래요? 예, 죽이라고. 악령이 어, 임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 이런 이제 어려움에 이렇게 어, 다윗이 처했고, 처음에는 요나단이 아버지 왜 그러십니까? 다윗 왕이 뭘 잘못, 아니 다윗 왕이 난다. 다윗이 뭘 잘못했다고. 다윗이 아버지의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목숨을 바쳐가면서 했는데, 그래서 정신이 돌아오면 내가 다윗을 왜 죽여야, 내가 살리겠다 이렇게 했다가 또 악령이 들어오면 다윗을 찾죠. 죽이려고. 저놈이 나보다 훨씬 똑똑하고 나중에 이스라엘 왕이 될 놈이니까 내가 걔를 죽여야겠다 이랬어요. 자, 십팔 절 다윗이 이에 도망을 갑니다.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 갔습니다. 왜요? 사무엘이 자기에게 기름 부었잖아요. 그래서 이 상황을 이야기를 하고 함께 좀 지냅니다. 이 소식을 듣고 사울이 이제 쫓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을 보면 더 엄청난 광야의 생활이 이제 준비가 돼 있는 거죠. 십 대 중후반부터 스물세 살 정도까지 어, 광야 생활을 했어요. 근데 그냥 광야 생활이 아니라 늘 사울 왕과 그의 부하들이 목숨을 노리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한 육, 칠 년 정도 생각한다고 보면 이런 광야 생활은 그러니까 얼마나 다급했으면, 예, 블레셋 골리앗의 고향으로까지 도망을 가잖아요. 사울 왕을 피해서. 어, 그의 생명이 얼마나 어, 이게 바람 앞에 어, 등불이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냥 편하게 다윗의 광야 생활이 이 차로 시작이 됐는갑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되어질 수 있지만 우리가 감히 상상하지 못할 그 엄청난 고난. 왜냐하면 군대의 장까지 올라가고 왕의 사위까지 됐어요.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누렸는데 그게 한순간에 더 떨어져서 어, 이제 도망자의 생활, 잡히면 죽는 도망자의 생활을 하게 된 거죠. 음. 그래서 그 이야기가 좀 나오고요. 이십 장 일 절 보면 다윗이 라마 어, 나욧에서 도망하여 이제 요나단한테 말을 해요. 내가 뭐를 잘못했까니? 어, 너희 아버지가 이렇게 하시고 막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십일 절 보면 들로 가자 이래가지고 아버지한테 내가 의중을 물어보겠다. 그래가지고 사인을 주겠다. 활을 쏴가지고 저 앞으로 떨어져가지고 앞으로 떨어져가지고 종한테 그거 가져와라. 그러면 네 생명이 괜찮을 거고, 저 뒤로 갔다 가져와라. 그러면 어, 아버지가 널 해하기로 마음 먹으신 거니까 넌 도망가라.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근데 실제적으로 어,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기로 마음을 먹었죠. 그래서 그걸 알고 요나단이 그 사실을 알려주고, 예, 그 아이가 이제 활을 쏘아서 그 쌀을, 어, 활을 주우러 간 사이에 이십 장 사십일 절에 서로 입맞추고 이제 더욱 심히 이제 이별을 하게 되는 거죠. 예, 그런 이야기가 지금 이십 장에 있고요.
이십일 장으로 가면 다윗이 이제 어디로 갔죠? 도망을 두 번째 노브로 갔습니다. 근데 제사장 아히멜렉이 있었어요. 근데 다윗이 너무나 급해서 먹을 것도 없고 배도 고프고 너무 힘들어요. 근데 어찌하여 혼자 있느냐? 어, 왜 그러냐면 군대 장관이니까 항상 사울 왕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 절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 일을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막 이러면서 거짓말을 하는 거야, 다윗이. 그러면서 그 육 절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줬으니 거기는 진설병, 어, 그러니까 누룩을 넣지 않는 그 빵을 어, 얻죠. 그리고 어, 골리앗의 칼도 얻어가지고 다시 이제 도망자의 생활하는데 다윗이 여기서 거짓말을 해요. 이 제사장 마을에 가가지고. 그래서 이게 인간의 악함이지. 자기 살라고 거짓말을 했는데 해필 그 안에 칠 절에 보니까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렀는데 이 도엑이라고 하는 사람이 머물러서 나중에 사울 왕이 너희는 어째 요나단하고 한편 묵어가지고 다윗의 동태를 전혀 나한테 보고를 하지 않네, 이 나쁜 자식 이렇게 하니까 도엑이 사실은 저희가 봤습니다. 이래가지고 어, 사울 왕이 이 제사장 마을에 보내서 제사장을 제가 기억하기로는 팔십 명? 예, 팔십오 명. 이십이 장 십팔 절 보니까 팔십오 명을 죽여버렸어요. 누구의 거짓말 때문에? 예, 여러분 이런 건 닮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다윗조차도 연약한 인간임, 엄청난 믿음의 고백을 하고 실행에 옮기지만 어, 절체절명의 생명 앞에, 자기 목숨 앞에서는 이렇게 거짓말을 함으로써 남한테 큰 피해를 입혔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그래서 거짓말을 해야 된다. 어, 이러면 안 됩니다. 예. 이거는 구약의 어, 연약한 부분들이에요. 근데 우리는 신약으로 넘어오면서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기준은 예수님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네, 오케이. 네. 하고 자, 이십일 장 십 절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어디로 갔다? 예, 가드. 어, 골리앗의 고향이 어디죠? 방금 이야기했잖아요. 예, 가드잖아요. 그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신하들이 어? 이거 다윗 아니야? 어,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 우리의 왼수 중에 왼수 아니야? 이렇게 하니까 다윗이 순간 놀래가지고 자기를 못 알아볼 줄 알았나 봐. 어, 그래서 십삼 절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어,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다윗이 얼마만큼 어, 위태로운 상황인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친 척을 했어요. 그래서 미친놈 취급하고 다시 그냥 내쫓았죠. 자, 그 이후로 이십이 장 일 절 아둘람 굴로 도망을 갔고요. 삼 절에 또 보면 모압 땅 이방에 어디로 도망갔죠? 예, 여기는 그 증조 할머니 누구죠? 한 글자. 예, 그렇죠. 갔는데 다윗이 자기 가족 부모님에 대한 위협도 느꼈어요. 왜냐하면 사울이 어, 어머님 아버님도 위협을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지 삼 절 세 번째 줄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그래서 부모님을 거기다 이렇게 맡겨놓고 또 도망자 생활을 쭉 하게 됩니다. 이십삼 장으로 넘어갑니다. 어. 어. 이십삼 장으로 넘어가서 일 절에 이제 그일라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블레셋 사람이 쳤어요. 근데 이 절에 다윗이 여호와께 물었습니다. 이들을 내가 구원하리까? 그래서 구원해라 가서 그래서 블레셋을 치고 어, 그일라를 주민들을 구원해 줬습니다. 근데 다윗이 거기 있다는 말을 듣고 사울 왕이 오기 시작했어요. 이제 말이 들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이제 묻는 거죠. 하나님, 제가 그일라 여기 동네에 계속 있으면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나님 말씀하시죠. 예지를 해주시죠. 뭐라고 예지를 해주시죠? 너 거기 있으면 사울 왕이 와가지고 널 죽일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하죠? 거기서 떠나서 이제 도망을 가죠. 여기서 이 그일라 주민들의 못된 성품이 나오죠. 왜 일르냐고. 예, 그죠? 아, 그래서 너무 그렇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우리가 또 하나 어, 알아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지를 해주세요. 근데 그게 예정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우리의 믿음의 결단에 따라 달라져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게 예지가 돼 있었나요? 따먹으면 너 반드시 죽으리라 알려주시죠. 근데 누구, 누구의 결단으로 그걸 예정으로 만들어버렸죠? 예? 뱀의 유혹과 예, 여자, 여자의 결단으로, 그리고 남자의 같이 동참함으로 예정으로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을 때 하나님이 이제 그 예정하심에 있어서 반드시 포함되는 게 뭐냐면 우리의 믿음의 결단까지도 포함이 되는 거죠. 근데 나중에 어 가서 보면 내 믿음의 결단조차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그 에덴 동산에서 그 타락을 예정해 놓으셨냐? 절대 그러시지는 않았다는 거죠. 우리가 기억해야 되고요. 다윗이 이제 십사 절 십광야에 걸쳐서 이십구 절 어디로 가죠? 예, 이십구 절 엔게디로 갑니다. 제가 오늘 사무엘상을 다 끝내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다 됐어요.
네, 그래서 이 엔게디부터는 이제 마지막 삼십일 장까지는 다음 시간에 이렇게 하고요. 요즘에 어 성경 읽을 게 별로 없네 막 이러시지 말고 매일 반복해서 전체적으로 읽으셔도 여러분 누가 절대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예, 하고 특별히 다윗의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높여주신 것 같았는데 우리가 그렇죠. 늘 하나님의 은혜로 뭔가 잘 된 것 같은데 항상 우리는 대비를 하고 있어야 돼. 다윗이 그 갔던 광야 우리한테도 반드시 있다는 거. 왜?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정말 쓰실 수 있는 합당한 자로 만들어져 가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오고 오는 세대에게 믿음의 본으로 이렇게 남아져 있잖아요. 우리 개인의 역사가 어, 모여가지고 믿음의 역사가 되고 믿음의 후손들이 그것들을 보고 따라올 수 있으면 얼마나 아름답고 행복하겠어요. 계속 찌직거리니까 우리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